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하우스 과수원에 칼슘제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칼슘제를 뿌려줄 때 직거래를 하게 되면은 이제 하얀 칼슘을 뿌리게 되면은 그것을 닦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예, 아무리 고객들한테 얘기를 해도 그게 농약으로 인식이 돼서 그래서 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후반기에 칼슘제를 뿌려줄 때는 어, 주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하얀 약흔이 남지 않는 수용성, 전혀 약흔이 남지 않는 수용성 칼슘을 뿌려주고요. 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농협에서 구입한 건데, 예, 감귤이나 이런 과일에 뿌려주는 칼슘제고요. 어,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칼슘제가 여러 개가 있는데 하얗게 묻어나는 크레프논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 크레프논이라는 그런 칼슘제도 있는데요. 예, 칼슘 이제 함량이 구십오 퍼센트고 부피 방지를 위해서 크레프논이라는 것을 뿌려줍니다. 하지만 이것을 제가 뿌리게 되면은 몸이 엄청 간질간질하고 알레르기 반응이 있고 그리고 약흔이 하얗게 남습니다. 어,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제 약흔이 하나도 남지 않는, 예, 칼슘제를 사용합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 수용성 칼슘제고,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예, 칼슘 함량이 나와 있는데요. 예, 수용성 칼슘, 어, 석회가 예, 이십오 퍼센트 들어있고, 그리고 구연산 칼슘, 켈레이트 칼슘이라고 예, 십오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어, 그래서 함량은 사십 퍼센트의 칼슘이 들어있는 그런, 어, 약이고요. 칼슘제고요. 어, 농약이 아닙니다. 어, 단순히 칼슘제이고, 어, 요것은 똑같이 생긴 거는 하얗게 이렇게 가루, 어, 석회같이 생긴, 어, 하얀 가루입니다. 근데 이것을 물에 타면은 물에 너무 잘 녹아서 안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약을 뿌리는 건지 안 뿌리는 건지 그런 것을 이제 헷갈리게 되는데요. 이것을 뿌리게 되면은 냄새는, 어, 마요네즈, 좀 마요네즈 냄새 같기도 하고 애매모호한 냄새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하얗게 분이 날리긴 하는데요. 잘 보셔야 되고, 엄청 하얀, 엄청 뭐, 음, 물에 잘 녹긴 한데 이렇게 가루가 날려서 좀 불편하기는 합니다. 하얀 그냥 가루입니다. 가루. 가루인데요. 물에 엄청 잘 녹아요. 잘 녹게 만들어져 있고요.
칼슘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감귤나무는 칼슘을 엄청 많이 요구를 합니다. 뭐 다른 작물들도 칼슘이 부족하면은 칼슘 부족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어, 감귤나무 같은 경우는 특히 더 칼슘을 많이 요구하고 후반기까지 칼슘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제 과일이 이제 부피가가 많이 발생하고 저장성이 떨어져서 예, 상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칼슘제를 주기적으로 줘야 되고, 어, 밑거름으로 칼슘제를 충분히 줘야지, 어, 칼슘 부족 현상이 어, 좀 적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확하기 전에 이렇게 칼슘제를 넣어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특히 칼슘제를 하는 이유가, 어, 여기 보시는 여기는, 여기에는 키토산과 그리고 붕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칼슘제를 뿌려주게 되면은 이제 어, 감귤의 색이 더 빨리 나게 되고 더 이쁘게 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슘제 사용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붕소가 들어있습니다. 어, 붕소가 없으면은 붕소를 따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붕소 이제 넣어주는 비율은 이천 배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붕소를 넣는 이유가 칼슘이 이동이 워낙 늦기 때문에 칼슘 이동을 돕기 위해서 붕소를 넣어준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예, 이것을 한번 네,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분상이라 이렇게 가루가 좀 날려가지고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그냥 보셔도 예, 물에 알아서 자동으로 녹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엄청 물에 잘 녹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꼭. 예, 그래서 이것을 이제 물에 타면은 예, 이게 녹은 건지 안 녹은 건지 잘 몰라서 어, 좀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그만큼 칼슘제가 엄청 이렇게 어, 좋고, 그리고 약흔이 하나도 남지 않아서 저는 주로 이런 약흔이 남지 않는 칼슘제를 주로 사용합니다.
저는 바닷물을 조금 혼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닷물은 각종 미네랄과 황, 마그네슘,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작물에 적정량 사용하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뒤에 보이시는 감귤이 노랗게 그리고 주황빛으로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감귤들은 지금 한 십삼에서 십사 브릭스, 많이 나가는 것은 십육 브릭스까지 나가는데요. 어, 큰 것, 중간 것도 마찬가지로 십이에서 최소 십삼까지 이제 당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초반 이제 스트레스를 이제 줘서 이제, 어, 당도를 높인 그런 감귤인데요. 지금 보시기에도 노랗고 정말 탐스럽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변화가 많다 보니까 감귤이 하루가 다르게 노랗게 그리고 주황빛으로 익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냥 보시기에도 너무 탐스럽고 잘 익었는데요. 어, 지금 먹어봐도 새콤달콤 정말, 어, 당도가 높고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저장성을 높이고 그리고 부피가 이렇게 부푸는 거라고 하죠. 부피가를 좀 방지하고 칼슘을 공급하기 위해서 오늘, 어, 이제 칼슘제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기에도 노랗게 정말 잘 익어가고 있죠. 예, 이제, 어, 요 약을 뿌리게 되면은 이제, 어, 색도 더 잘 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저장성도 좋아지고, 그리고 부피가도 좀 예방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약을 한번, 어, 칼슘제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